오, 운명의 집행자 테그라크. 오호, 한 명. 이거를 질주로 바꾸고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처음이긴 하거든요. 선택. 선택도 안 되네. 아, 저기 헤라나스 서로 딜빵인가 보다. 3번, 2번, 1번. 후루루 상대. 일단 딜빵을 해보죠. 딜빵 해보죠. 오면 싸워요. 25개 까서 신섭? 아, 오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딜빵이네요. 윈드섭은 어떤 분 치우님 3개 사서 5억 나왔대요. 80만 키나로.
대상이 너무 멀리 공격할 수 없습니다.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일단은 우리는 치유가 있고 상대는 치유가 없거든요. 아, 근데 저기가 피가 더 빨리 빠지는 것 같은데. 힘 걸린다. 이거 사제가 없이 격수로만 가야 될 것 같아요.
침묵. 저거 끝나면은 DP 올려야 돼요. 테그라크 생명력이 25% 남았습니다. 비슷하다. 이번엔 침묵. 그것도 안 돼요. 띵. 흔적 이동장치가 뭐지? 보물상자. 파티장 획득은 뭐야? 뭐지? 하나밖에 못 가는 거 아니에요? 뭘까 이게? 상자는 계속 까지긴 하거든요? 근데 명화 조각 나오고 있어요. 조각 선택 상자. 낡은 보물 상자를 여는 열쇠입니다. 자유 이런 거 안 되고, 그 다음 거는 아예 안 주는데요. 날개 조각을 안 주는데요. 일단은 3분.
열쇠 먹은 거 까야 됩니다. 날개 조각이 안 나오는데? 뭐야. 날개 조각을 200개를 조립해서 하네요. 저는 이거 명화 조각만 주고 있어요. 유물도 주네요. 형상. 이게 그거네. 딜빵을 해서 먼저 들어와가지고 상자 까는 거네요. 그러니까 먼저 딱 그 상자를 까면 이득이긴 한데 좋은 걸 안 주는 것 같아요. 빠염. 랩제 풀린다고 문자 왔던데요? 70레벨? 이거는 각자 하나씩. 유물 한 개 나왔어요. 미약인 명화 조각, 처진 이런 거밖에 없네요. 아, 이거는 주사위구나. 아, 먹었으니까 포기. 집이. 일단 헤라나스랑 테그라크를 잡았을 때 경험치만 주고 어포는 안 주네요. 뭐요? 저 예? 이게 한번 이제 가면은 끝이잖아요. 땡. 입장 확인 가면 끝. 허무하게 끝났는데요. 거기서 먹은 거는 이거 운명 날개 있잖아요. 날개 조각. 이거를 먹었는데 200개를 모아야 할 수가 있습니다. 큰 상자요? 큰 상자는 안 보이던데요? 일단은 이거 200개? 부지런히 상자 까야겠네. 고생했습니다.